아, 오늘 십이월 십, 십이월 일일, 아, 일요일, 아, 어, 진해에 있는 백호낚시 타고, 아, 문의 졸업식, 어, 어제도 나왔지만은, 아, 오늘 진짜 졸업식 나왔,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처음 그 거가대교 한번 찍어보고요. 지심도 쪽, 그다음에 대금강, 그다음에 내도 외도 그렇게, 아, 스케줄을 잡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이십 명 정원에 지금, 어, 다섯 명밖에 사람이 없지만은, 어, 우리 선장님이 폭파 안 시키고, 어, 매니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멀리 또 이렇게 출조를, 아, 진행하고 계십니다. 아, 너무 멋집니다. 아, 오늘 조항 끝까지 잘해봐가지고, 아, 멋진 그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제가 팁런 지금 오 년 차인데요. 제가 그 지금 말씀드릴 거는 이제, 아, 초보분들은 이제 중수로 갈 수 있는 방법이고, 중수분들은 이제 고수로 갈 수 있는 그런 뭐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방법입니다. 자기 스스로 실력을. 어, 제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팁런 오 년 차인데, 어, 작년까지는 뭐 통영이든 거제권이든 가면은 많이 잡았자 열 마리, 어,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실력이 그 정도밖에 안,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, 아, 초기에 이제 그 팁런 낚싯대를, 아, 구입할 때 이제 한 삼십만 원 중반 정도 되는, 음, 그, 아, solid tip, 어, solid 성향을 갖고 있는 팔 대인지 그 칠 대 삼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낚싯대를 사가지고 했는데, 어, 어느 정도 한계가 딱 오더라고요. 그 같이 탄 사람들 보면은, 어, 뭐 제가 한 열 마리 잡을 때 뭐 삼십 마리 뭐 이상 이렇게 이십 마리, 삼십 마리 이렇게 잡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이제 유심히 관찰하니까 첫 번째가 그 느낀 게, 아, 이 solid tip을 안 쓰고, 어, 티타늄 팁 있지 않습니까? 그 다이와, 어, 오일일 에스엠티. 어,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 낚싯대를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한치 낚시할 때, 아, 이카메탈 로드나, 아, 거치 로드가 이제 티타늄 팁으로 되어 있는 걸 썼었는데 아주 그 이카펀치, 어, 촉수지라는 표현도 잘 되고, 어, 입질이 아주 예민한 걸 느끼면서 남들보다 한치는 참 많이 잡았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것도 그, 그게 영향이 되게 많은 것보다 싶어서 저한테 이제 적합한, 어, 저한테 익숙한 이제 티타늄 팁, 그거를 이제 올해, 어, 올해 이제 그 뭐 이 년 전까지만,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칠십만 원 넘어가지고 그것도 품절이라 못 사고 그랬는데, 올해 그 이제 다이와에서 신형 나오면서, 어, 육오, 어, 에스엠티 사이즈가 나와가지고, 음, 그거를 이제 하나를 구입을 했고요. 첫 번째, 제가 이제 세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, 이 세 가지, 지금 말하는 이제 세 가지 변화를 하고 나서 올해 이제 팁런 낚시 다니면서 뭐 다섯 시간 만에 마흔네 마리도 잡아보고, 뭐 서른여덟 마리, 서른세 마리, 그래서 쭉 팁런을 다녀봤는데, 어, 마리수도 엄청 늘어났고요. 그 다음에 뭐 배 전체에서 뭐, 뭐 장어도 많이 했고, 어, 삼 등 안에도 많이 들어갔고, 어, 그래서 그 이유를 이제 쭉 보니까 첫 번째가 방금 말씀드렸던, 어, 낚싯대, 아, 그야말로 이카펀치 때리는 것까지, 아, 표현되는 그 낚싯대, 그 후에, 아, 예신 동작 이후에, 아, 본신으로, 어, 어, 내가, 음, 꼬셔서 잡아내는 그런 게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늘-, 늘다 보니까 마리수가 늘-, 늘어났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합사인 것 같아요. 초보, 초반에 이제 처음 입문 때 이제 잘 몰라서 영 점 팔오 추천해 가지고 썼는데, 이게 뭐 그 바닥 찍는 그 한계도 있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조작하는 컨트롤 하는데도 이제 좀 어려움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이제 과감하게, 어, 영 점 육호로 가, 어, 어, 합사 사이즈를 바꿨, 어, 좀 얇게 좀 바꿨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는, 어, 일단 채비 컨트롤이 쉽고, 어, 바람 불 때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에서, 어, 상당히 유리한 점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합사는 이제 영 점 육 호도 중요하지만은, 어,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색상이 중요해요. 색상. 그 이제 주로 야간에 많이 하기 때문에, 아, 잘 보이는 거, 형광색, 그 다음에 뭐 흰색, 노란색, 핑크색, 어, 요런 거, 어, 요, 요런, 요런 거를 이제 해가지고 하면은, 어, 정말 이제 그 그 낚시할 때, 어, 초리 때뿐만 아니라 그 줄을, 줄을 가지고 어느 정도 수준 되면 줄에서 나타나는 변화도 가지고도 이제, 어, 입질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시인성 좋은 그 아까 말씀드린 한 네 가지 정도 색상이 좋고요. 뭐 국방색이라든가 뭐 초록색 막 그런 것들은 진짜 시인성이 안 좋아가지고, 어, 낚시에 해롭습니다. 그러니까는 합사 선택할 때, 어, 최소 이만 원 이상 되는, 어, 합사, 어, 어, 색깔 선택 잘, 시인성 좋은 색, 어, 그 합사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변화가 이제 그 쇼크리더죠. 쇼크리더를 이제 제가 이제 뭐 삼 호를 가지고 쭉 하다가 올해부터 뭐 이 점 오, 이 호를 이제 내려갔거든요. 어, 그것도 이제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우리 뭐 감시 낚시도 뭐 뱅어 낚, 뱅어돔 낚시도 보면은 뭐 뱅어돔 낚시 뭐, 어, 일 호보다는 뭐 영팔 호가 더, 더 예민하게 더 입질 잘하듯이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그 세 가지를 바꿨더만은 정말 그 나도 모르게, 어, 작년 대비해 가지고, 어, 입질이 많이 눈에 보여요. 예, 그래서, 어, 자기에 맞는, 어, 낚시 장비를 선택하자. 음, 그게 이제, 어, 뭐 팔 대 이나 칠 대 삼 정도의 그 solid, 어, 팁을 또 선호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, 어, 저처럼 이렇게 순간 깜빡하는 그런 입질까지 보고 싶어하는 이제 분들은 이제 티타늄 팁을, 어, 하시는 게, 어, 상당히 조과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자기에 맞는, 음, 장비, 어, 그 다음에 합사, 어, 낮은 합사 사이즈, 어, 시인성 좋은 거, 그 다음에 쇼크리더는, 어, 뭐 이 점 오나 이 호, 어, 그것도 좀 비싼 거 있지 않습니까? 어, 비싼 거로 이 호로 가면 더 좋겠죠. 예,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 하게 되면은, 어, 제가 올해 그 작년 대비 가지고 이제 바뀐 게 그게 세 가지밖에 없는데, 어, 그것 때문에 하여튼 입질이 더 많이 보이고, 어, 후킹도 잘 되고, 예, 그래서, 어, 올해 한 해 진짜 무늬오징어 뭐 매주 한 두 번 이상 한 것 같은데 너무 재밌었고, 음, 여러분들한테 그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혹시, 어, 내 경험, 제 경험이니까는 그런 거 고려하셔 가지고, 어, 내년에, 어, 팁런 시즌 시작할 때 이렇게 좀, 어, 준비를 하시면은, 어, 자기 실력이, 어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골프, 골프 치는 사람들도 보면 클럽 어느 정도 타수 나오면은 더 이상 그 안 올라가는 수준 되면은 결국은 이제, 어, 상위 클럽을 이렇게 바꿔가지고, 아, 뭐 타수가 이렇게, 어, 라베가 이제 좋아지고 하는 그런 경, 그런 걸 많이 보지 않습니까? 이 팁런 낚시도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 갖고 있는 기존 장비에 너무 그 한정되지 말고 실력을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아, 자기한테 적합한, 음, 제가 말씀드린 그 세 가지를 아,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시고 그걸 이제 한 단계씩 더 예민하게 더, 어, 자기에 맞는 그런 장비를 구성, 준비하셔가지고, 어, 내년도, 어, 팁런 시즌, 어, 손맛 진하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오늘 무늬 졸업식, 어, 지심도 내도 쪽까지 해가지고, 아, 무시하고 고구마, 뭐 감자들도 몇 마리 보이고요. 예, 손맛 멋지게 보고, 어, 졸업식 멋지게 마무리합니다. 올 한해 손맛 진하게 보게 해줘서 고맙다, 니들아. 내년에 보자.
딴 것이 애국이 아니여 씨울프가 애국이지. 민족의 얼광이야 씨울프.